여러분, 세상의 본질은 우리의 심령을 빼앗고 우리를 죽이고 멸망케 하는 놈이 하늘에서 먼저 떨어져 지금 흑암으로 사람을 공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힘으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쳐도 낙심과 절망과 고독과 우울증밖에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멸하시며 바다에 있는 모든 이념, 사상, 진화론 이런 것들을 다 죽여버리리. 여러분 몸속에 진화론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진화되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만 거부하게 만드는 놈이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절대를 받아들이지 않는 아주 더럽고 아주 쓸모없는 것들이 가득 지금 들어가 있다니. 만물을 복종케 하는 하나님을 거부하기 때문에 두려움과 염려와 절망과 갈등과 시험 속에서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창조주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없는 겁니다. 반드시 영적인 세계인 이 사탄에게 매여 있는 것들을 풀어내야 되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를 진짜 여러분 아십니까? 영적 세계를 아는 사람만이 가슴을 내리치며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하고 합숙 속에 훈련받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정령이 알고 믿어야 된다. 정령이 알고 믿어라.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네 인생의 구원자 그리스도 되게 하셨음이니라. 알고 믿어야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 몸에 임하게 되는 것이다. 결국은 흉내내면 귀신 들림이요 사탄에게 밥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누구든지 예수께 오면 고쳐주시는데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아무나 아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만 따라가는 제자만 알게 되는 겁니다. 그 제자는 세계복음화의 영적인 눈을 뜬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사랑교회는 제자 훈련을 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인생에게 찾아오는 시간표는 뭡니까? 떠날 때 못 떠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버릴 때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리면 그것이 붙어서 그 영혼을 삼켜버린다 이 말이에요. 영적인 눈을 뜨시고 이천이십사 년도 합숙 속에 훈련받고 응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